고대 문명이 남긴 외계 건축물의 흔적. 인류는 오랫동안 지구의 역사를 탐구해왔습니다. 그 과정에서 우리는 고대 문명이 남긴 놀라운 건축물들을 발견했죠. 그런데 이 건축물들 중 일부는 마치 외계에서 온 존재가 설계한 듯한 의문을 품게 합니다. 과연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걸까요? 먼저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살펴보겠습니다. 기원전 이십육 세기경에 건설된 이 거대한 구조물은 당시 기술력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정교함과 규모를 자랑합니다. 수십 톤에 달하는 돌들을 정확하게 쌓아 올리고 천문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설계된 이 피라미드는 그 당시의 기술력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. 다음은 남아메리카의 잉카 문명이 건설한 마추픽추입니다. 해발 이천사백삼십 미터의 고산지대에 위치한 이 도시는 정교한 석조 건축물과 뛰어난 토목 기술을 보여줍니다. 특히 돌과 돌 사이의 틈새가 거의 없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은 당시 잉카인들의 놀라운 건축 기술을 보여주는 동시에 외계 기술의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을 제기하게 합니다. 터키 남동부에 위치한 괴베클리 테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기원전 일만 년 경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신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. 거대한 T자형 석회암 기둥에는 다양한 동물 형상이 조각되어 있는데, 이러한 정교한 조각 기술과 거대한 규모는 당시 인류의 기술 수준을 뛰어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외에도 전 세계에는 수많은 고대 건축물들이 존재합니다. 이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의문을 제기하며 인류의 기원과 역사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. 물론 이러한 건축물들이 모두 외계인의 작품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그 속에 담긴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우리에게 끊임없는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우리는 아직 인류가 풀지 못한 거대한 수수께끼의 조각들을 조금씩 맞춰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